심장이 멈췄다. 한 선수가 이루 베이스 위에서 쓰러졌다. 아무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. 이천 년 사월 십팔 일 서울종합운동장 야구장, 롯데 자이언츠와 엘지 트윈스의 경기. 이 회 초 유격수 류지현의 실책으로 일 루에 안착한 임수혁은 테드우드의 안타로 이 루에 진루했다. 다음 타자 조성환이 타석에 들어서자 갑자기 이 루에 있던 임수혁이 그대로 쓰러졌다. 그의 다리가 떨리고 있었다. 의식은 이미 사라진 채로 구단 트레이너가 달려나왔지만 심폐소생술을 할 줄 아는 사람은 없었다. 선수들은 어쩔 줄 몰라 했고 들것이 오기만을 기다려야 했다. 소중한 골든타임 십팔 분이 그렇게 흘러갔다. 더그아웃으로 옮겨진 그는 대기하던 구급차에 실려 수십 분 후에야 병원에 도착했다. 원인은 부정맥. 프로 입단 때부터 가지고 있던 지병이었다. 만약 그 자리에 심폐소생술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있었다면, 만약 구급차가 즉시 대기하고 있었다면 그는 살아났을지도 모른다. 그날 이후 임수혁은 십 년간 식물인간 상태로 병상에 누워 있었다. 그리고 이천십 년 이월 칠 일 그는 영원히 눈을 감았다. 마흔 세의 나이, 영원히 돌아오지 못한 이루 주자가 되었다.